자, 이제 수능이 8일 남았네요. 그쵸? 우리도 이제 열심히 해서, 자습 열심히 해서 수능 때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합시다. 지금 희희덕거리는 친구들 뭐죠? 자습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? 자, 조용히 하고 자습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. 네. 조용!
아, 진짜 공부하기 싫다. 인정아, 공부 어떡해?
우리 반에서 특이한 공부법 하는 애들 있던데? 한번 가서 물어봐.
오, 좋은 방법이야. 태희야, 왜 숨 참아?
어? 너 주마등 공부법이라고 아니? 이것은 숨을 참아서 주마등으로 공부한 내용을 보려고 숨을 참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.
너무 위험하지 않을까?
괜찮아.
<laughs> 유민아, 뭐해?
공부하는데?
잘 안 보이지 않아, 그렇게 하면?
지는 너 아이유 공부법 몰라? 요즘 인싸 공부법이라고.
재은아, 왜 반만 가렸어?
너네 타노스법 모르니? 원래 공부는 이렇게 반만 하는 거야.
그래. 재성아, 교과서는?
호랑이는 죽어도 한숨을 남기고 호랑이는 이름만 남기고. 이게 바로 호랑이 공부법이야.
안 되겠어. 배추 공부법이다. 수능 공부 포기.
태훈아, 너 왜 안 나가?
나는 재수가 없고.
하나, 둘, 셋.